장자는 만물이 연관되어 있으므로 평등하다고 봅니다. 사람들이 꽃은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똥은 더럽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아름답고 추함을 구분하면서 아름다운 것을 선택하려고 하고 싫은 것을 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경쟁하고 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장자의 친구 혜시가 선물로 받은 박씨를 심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큰 박이 달렸습니다. 너무 커서 바가지를 만들 수도 없고 물을 뜰 수도 없었습니다. 쓸모없는 박이라고 투덜거리는 혜시에게 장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왜 호수에 띄워놓고 배처럼 쓰지 않느냐. 박은 바가지를 만들어 쓴다는 선입견에 갇혀서 너무 큰 박은 쓸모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이 아직 만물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발바닥이 놓이는 자리만 따진다면 우리가 걸어갈 때 필요한 길의 너비는 한 뼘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한 뼘짜리 다리를 만들어 놓으면 보통 사람들이 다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장자는 이런 비유를 써서 우리가 밟지 않는 땅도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 인간의 주관적인 편견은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장자는 사람들이 미인대회를 열어 고르고 고른 미인이라도 물고기가 보면 물속으로 숨을 것이고 새들에게 가면 날아가 버리고 사슴이 보면 결사적으로 도망칠 것이니 미인대회에서 뽑은 미인은 진정한 미의 기준에 맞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편견이 만들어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장자는 세상에서 소외된 세상의 기준에서 비정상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온전한 덕과 인간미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장자의 주장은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의 본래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름 모를 풀 한 포기, 벌레 한 마리도 함부로 대하지 않을 것이며 싫어하고 미워하고 싸우던 사람들이 서로를 포용할 수 있으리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는 하나도 없습니다.